지하 주차장 같은 데서 전기차에 불이 나면 크게 번질 수가 있습니다. 정부가 그래서 화재 위험이 높은 전기차 두 종에 대해 배터리 무상교체 리콜을 명령했었습니다. 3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900대 가까이가 문제 배터리를 탑재한 채 운행 중인 걸로 확인됐습니다. 장세만 기후환경전문기자가 단독 취재한 내용입니다.
지하 주차장에서 불이 난 코나 전기차. 불길이 순식간에 치솟으면서 주변 차량까지 태웠습니다. 현대차 코나는 GM 볼트와 함께 배터리 화재 사고가 가장 빈번히 발생한 차종인데 공통점은 같은 회사 배터리를 쓴다는 겁니다. 자동차 안전연구원이 해당 배터리를 조사해보니 배터리 내부 부품 제조 시 결함이 발견됐고 이게 화재를 유발할 원인으로 지목됐습니다. 두 회사는 지난 2021년부터 대당 3천만 원 넘게 드는 배터리팩 무상교체 리콜에 들어갔습니다. 대상 차량은 총 3만 5천 대인데 현재까지 리콜 이행률을 확인해보니 이 가운데 900대 가까이가 3년이 지난 지금도 리콜을 받지 않은 걸로 확인됐습니다.
내연기관차로 말하면 기름이 새는 차를 타고 다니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리콜을 받아야 되고 강제 리콜을 한다거나 차량을 운행 정지시키는 것까지 법규 검토를.
차주들이 리콜을 미루는 건 당장엔 문제가 없다는 안전 불감증에다 최대한 리콜 시기를 늦춰 교체한 새 배터리의 중고 가치를 높이려는 속내도 있습니다.
조금 더 버티는 거죠. 새 배터리 받으려는데 지금 배터리 아깝잖아요. 쓰다가 바꾸려고. 그리고 일부러 버티는 사람 꽤 돼요.
하지만 화재 위험 전기차의 리콜을 강제할 수 있는 방법은 현행 제도상 없습니다. 이 때문에 2년마다 받는 자동차 종합검사 대상에 리콜 이행 여부를 포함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 리콜 이행률에 따라 자동차 회사에 인센티브나 벌칙을 부과하는 방안도 검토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있습니다.